매트 위에 다리 꼬아 앉아줍니다. 호흡에 계속 신경 써주세요. 숨 들이쉬고 왼손 오른 무릎 위로 가져옵니다. 오른손은 등 뒤로 보내 매트 바닥 짚고 오른 방향으로 몸 비틀어 볼게요. 목도 같이 돌아갑니다. 처음 자세로 돌아옵니다. 반대편으로 비틀어 주세요. 자세 풀어줍니다. 내쉬고 천천히 상체 숙입니다. 가능하면 손으로 바닥 터치. 자세 풀어줍니다. 이제 무릎을 꿇고 앉습니다. 무릎 꿇어 앉습니다. 엉덩이 손바닥으로 받치고 내쉬는 숨에 엉덩이 앞쪽으로 밀어주세요. 시선 위 향합니다. 금강좌로 돌아옵니다. Down dog 포즈 돌아옵니다. 같은 동작 계속할게요. Down dog 자세.